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5월 24일 화요일 국내 야구 크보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국내 야구가 없었었고요. 네, 간단하게 일요일 경기 이렇게 리뷰를 좀 해보자면은요. 5경기 중에서 제일 확실하다고 생각을 했었던 키움 대 한화, 이 경기 하나를 틀리고 나머지는 다 들어왔습니다. 사실 이 경기, 이런 경기는 맞추고 오히려 삼성 대 KT라든지 두산 롯데 이런 게 틀리면 그냥 이해를 할 것 같은데 좀 납득은 좀 안 갑니다. 네, 이게 맞은 게 납득이 안 간다기보단 키움 대 한화, 이때 키움이 엄청나게 실책을 많이 하면서 자멸한 경기였었었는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는 저런 건 좀 맞춰줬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자, 이틀 이제, 이틀이 아니죠. 이틀 만에 하는 거고 하루를 쉬었으니까 이제 또 새로운 마음으로 주중 경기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신기하게도 크보가 상대 피칭 케이스, 선발 투수들의 상대 피칭 케이스가 다 나와요. 그래갖고 오늘도 5경기 한번 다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LG 대 키움, 정찬헌이 고향집을 향해서 볼을 던지게 됩니다. 네, 이 경기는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LG는 최근 5경기 중에 3승 거두고 있고요. 점점점 뭔가 이렇게 안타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키움은 최근 5경기 중에 3승이고요. 이때가 실책이 4개였죠. 네, 실책 4개를 하면서 그냥 자멸을 했었던 그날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홈과 원정이 아니라 최근 두 팀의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타율은 둘 다 비슷합니다. 타율은 비슷하고 점수, 홈런 어디가 더 좋은 걸까요? 잔루가 LG가 좀 더 많은데 둘 다 비슷합니다. 근데 비슷한데 2할 오픈 9리, 2할 오픈 8리 둘 다 공수 경기력에선 승리한다. 네, 이렇게 나왔고요. 병살은 LG가 좀 더 많고 실책 LG가 더 많네요. 그래도 저는 키움이 실책을 4개나 해서 당연히 키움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둘 다 공수 경기력 승리한다 이렇게 나왔고요. 자, LG의 김윤식은요, 키움전을 상대로 다 짧게 던졌는데 요때만 길게 던졌습니다. 네, 언제죠? 2022년 4월 7일 날 키움에서 6이닝 동안 총 투구 68개밖에 안 던졌네요. 네, 근데 무실점으로 승리를 챙겼고 나머지는 큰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찬헌. 야, 정찬헌이 LG를 상대로 3번이나 던졌네요. <laughs> 네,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근데 별로 안 좋아요. 네, 뭔가 LG 선수들이 정찬헌의 공은 잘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정찬헌이 LG를 상대로 마음 아파서 공을 못 던지는지, 7실점, 3실점, 5실점, 패배만 2번 있습니다. 자, 선발 투수들의 상대 피칭 케이스 보면은요, 정찬헌은 패배, 김윤식은 no decision 나왔고요.
자, 김윤식의 최근 5경기는 1승 2패입니다. 네, 1승 2패인데 조금은 좀 왔다 갔다 한, 불안불안하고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이 좀 있습니다. 자, 정찬헌 최근 5경기는 네, 3승 2패고요. 지금 연패에 빠졌는데 3이닝 동안 4실점 한 거 요거는 좀 못 던졌는데 5이닝 동안 2실점하고 패전, 요거는 약간 좀 운이 안 따랐던 것 같습니다. 자, 최근 5경기 정리를 해보면은 정찬헌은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LG전의 그런 고향집 공포증을 정찬헌이 이겨낼 수 있을지 요 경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팀 공수 경기력은 승리고 정찬헌은 LG전 패배, 정찬헌은 최근 5경기 승리. TBS 값은 6.5 대 4점으로 요거는 또 LG가 정배를 받았어요. 그래서 키움 플러스 1.5 플러스 핸디값 이렇게 얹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SG 대 롯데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SG는요. 어이구, SSG는 최근 5경기 중에 4승, 역시 선두인 이유가 있습니다. 선두인 이유가 있고요. 자, 롯데 최근 5경기 중에 2승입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5경기 두 팀의 공수 경기력을 정리해보면은요, 둘 다 승리하는 경기력 아니라고 나옵니다. 와, 근데 SSG가 2할 9푼 3리인데도 승리를 안 줬어요. 잔루가 9.6개로 좀 많고 실책은 별로 안 많은데 선구안 좀 점수가 안타도 괜찮고 점수가 조금 좀 낮나요? 근데 2할 9푼인데도 승리를 안 줬고요. 삼진은 좀 많이 당하네요. 롯데는 뭐 2할 3푼에 홈런을 롯데가 이렇게 많이 때렸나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롯데가 지금 1군 엔트리에서 선수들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체크포인트를 좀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실책은 2.2개. 역시 뭔가 골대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오원석은요, 롯데전에 3번 나와서 지난 시즌에 3번 나왔네요. 4실점, 3실점, 4실점. 상당히 불안한 모습. 그런데도 패가 없는 약간 좀 운이 좋았던 이런 피칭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즈는 뭐 한 번밖에 안 나왔는데 8이닝 동안 네, 1실점하고 네, 승리 챙겨갔습니다. 뭐 피칭 케이스가 한 번밖에 없지만 그래도 뭐 반즈가 뭐 승리 사이드 이렇게 나왔고요. 오원석 이 정도면 패배해줘도 될 것 같은데 또 패배는 또 인색하게 줬네요, 머시니가. 자, 그리고 자, 최근 5경기 오원석은 2승 2패입니다. 최근 5경기 오원석 키움전 이거 하나 빼고는 뭐 잘 던졌습니다. 아, 아니네요. 예, 삼성전도 조금은 좀 문제가 있었네요. 기복이 좀 심했다. 뭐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저기 반즈는, 네, 반즈도 기복이 있네요. 뭐 3이닝 동안 4실점, 4이닝 동안 6실점, 운도 좋았네요. 패배가 없었어요. 그리고 뭐 2승이 있습니다. 자, 최근 5경기 오원석과 반즈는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 반즈가 기복이 조금 있는데 오늘은 어떤 모습을 보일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승부를 예측해 보면은요. 이상하게도 롯데 쪽으로 불안불안하게 쏠려 나옵니다. 자, 요거는 롯데 일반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성 대 기아. 사실은 황동재라는 선수 전 처음 들어봤습니다. 네, 어떤 피칭을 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은요, 최근 5경기에서 3승을 거뒀고, 그리고 저기 어디죠? 기아는 최근 5경기 중에 4승을 거뒀습니다. 기아가 상당히 요새 좀 괜찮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팀별 공수 경기력은요, 뭐 삼성은 no decision, 기아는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 야, 삼성 타율이 2할이 안 됩니다. 1할 8푼 9리입니다. 뭐 이런 경기력이라면 승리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황동재는요, 기아전에 4와 3분의 1이닝 동안 네, 자책점 없이 그냥 2실점하고 내려갔고요. 승패 없이 no decision 처리가 됐고, 한승혁 선수는요, 삼성전에 3번 나와갖고 올 시즌에도 한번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이때 6이닝 동안 2실점하고, 뭐 그리고 역대 3번 피칭 케이스에서는 패전이 한 번 있습니다. 자, 상대 피칭 케이스 정리해보면은요, 두 선수 다 no decision 처리가 나옵니다. 뭐 승패 없다라고 나오고, 한승혁 선수가 뭐 WHIP는 좀 더 좋은데 뭐 자책점이 좀 있다 보니까 ERA는 좀 높은 편이고요. 자, 그리고 최근 5경기 황동재 선수는요, 1승이 있습니다. 1승이 있고, 이렇게 보니까 다 QS 안짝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리고 한승혁 선수는 최근 5경기에서 2승이 있고, 한승혁 선수는 요때 롯데전에서만 와르르 무너진 거 빼고는요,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 네. 자, 그래서 한승혁 선수랑 황동재 선수 최근 5경기는 두 팀 선수 다 상당히 좋고, 둘 다 최근 5경기에서는 승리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요 경기 저도 이 경기가 제일 궁금합니다. 네, 어디로 이게 공이 튈지. 기아. 네, 기아가 8.5점, 삼성이 4점으로 네, 기아 사이드가 나왔고, 이게 또 기아가 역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아 플러스 1.5 플러스 ND 얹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NC와 KT, 신민혁과 엄상백이 던집니다. NC는요, 최근 5경기 2승이고, 여기도 KT도 2승입니다. 그리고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은 NC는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NC 타율이 3할이네요. 3할이고 KT는 2할 3푼 6리고요. 점수라든지 안타라든지 홈런, 뭐 웬만한 부분에서 다 NC가 앞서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민혁 선수는 KT를 상대로 네, 뭐 3실점씩이 있는데 뭐 상당히 못 던졌습니다. 패전도 한번 있고요. 그리고 엄상백 선수는 뭐 6이닝 동안 2실점 한 거 빼고는요, 나머지는 다 너무 짧게 던져서 의미가 크게 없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두 선수 다 no decision 처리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신민혁의 최근 5경기는 2승 3패입니다. 2승 3패인데 뭐 최근에 조금 좀 피치가 좀 좋아진 것 같고요. 그 이전에는 3실점, 7실점, 5실점 하면서 와르르 무너지는 모습들이 있었고, 자, 엄상백 선수는요, 3승 1패입니다. 3승 1패인데 요 한 경기 빼고는 다 no decision 처리가 아니라 퀄리티 스타트 범주에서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최근 5경기 보면은 엄상백은 승리할 수 있다고요. 신민혁은 그냥 no decision 좋습니다. 네, 요거는 네, KT 엄상백 사이드로 이렇게 결과가 예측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재밌을 것 같은 한화 대 두산. 원래 김민우가 전통적으로 곰사냥꾼인데 최근에 별로 좀 분위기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고요. 곽빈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한화, 어이구, 한화 키움을 상대로 네, 드디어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야, 이게 한화나 두산이나 최근 5경기에서 1승밖에 없는 건 둘이 똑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래도 최근 공수 경기력 정리를 해보면은요, 한화는 타율이 1할 8푼이고요. 두산은 그래도 2할 4푼 됩니다. 네, 그리고 안타라든지 뭐 좀 점수 이런 부분 두산이 조금 더 좋고요. 그래서 요거 두산 승리 사이드 네, 이렇게 나오고요. 자, 아이고, 김민우가 곰사냥꾼인 건 좀 옛말인 것 같네요. 네, 2승 3패입니다. 2승 3패인데 이래서 잘 던질 때는 그냥 무실점을 해서 그런가. 그리고 최근 두 경기는 5실점씩 하고 내려갔습니다. 둘 다 패전돼 버렸고요. 자, 곽빈은요, 한화전에 3번 나와서 1승 2패인데 곽빈이 훨씬 잘 던졌습니다.
자, 그래도 또 김민우도 승리 사이드가 나왔네요. 곽빈이나 김민우나 상대 피칭에서는 두 선수 다 승리 사이드가 나오고요. WHIP는 김민우가 1.1로 훨씬 더 좋습니다. ERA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김민우 스탯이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럼 최근 5경기, 최근 5경기 김민우가 1승 3패인데 뭐 8실점, 9실점 하면서 최근에 상당히 안 좋고 흔들리는 모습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곽빈은요. 곽빈은 실점이 많진 않아요. 그런데 3패를 했습니다. 별로 이 승운이 안 따랐던 것 같고요. 빠따들이 좀 역할을 좀 못해줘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보시면은 곽빈은 승리 사이드가 나왔죠. WHIP는 1.3, 김민우는 1.5, 자책점 2.2 대 4.2. 네, 뭐 전반적인 스탯들 보면 두산의 곽빈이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 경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두산이 13점, 한화가 3.5점, 점수가 좀 크게 차이가 납니다. 네, 요거는 두산 사이드, 네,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네, 오늘 국내 야구 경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